내일 출근길에는 곳곳에 가을비가 내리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새벽에 경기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돼 출근길 무렵엔 중부 내륙에 비가 오겠고 남부 내륙에도 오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중부와 전북, 경북 지역엔 천둥번개를 동반한 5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어제 낮에 중국에서 황사가 발원했습니다. 이 황사는 비구름을 타고 우리나라 쪽으로 날아오고 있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중부 서해안엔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낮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쌀쌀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19도 등으로 오늘보다는 조금 낮겠습니다. 충청과 호남 지역도 찬바람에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영남 지역 보겠습니다. 오후부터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요. 찬바람에 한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9도까지 떨어지겠고요. 주말에도 쌀쌀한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